오늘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주제는 대한민국이 좀 더 지방자치를 잘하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근데 이게 이 주제가 많은 분들이 이렇게 주장을 하시고 역대 모든 대통령들이 다 이것을 강조하셨는데 잘 안 됩니다. 막상 해보고 보면. 이게 왜 안 될까요? 많은 진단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먼저 첫 번째 출발은 중앙정부 탓 안 하랍니다. 예, 먼저 지방정부 스스로가 어떻게 주민자치의 원리를 가지고 지역사회를 재건해 나갈 것이냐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지방정부가 어떠한 지방정부일 수 있느냐의 문제에 대해서 먼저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나에게 권한 안 줬어요. 나 재정 부족해요. 국민 입장을 놓고 보면 지방정부와 중앙정부가 매번 이 권한 싸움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실 제도 개선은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저는 첫 번째 출발점을 생활자치 단위 내에서 뭔가 더 효과적으로 작동하는 행정부, 더 주민들에게 민주적으로 작동하는 지방정부의 모습을 보임으로써 지방자치 나라 대한민국으로 가는 출발점을 삼고자 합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 시군과 일선 도의, 시도의 지방행정이 새로운 행정부, 새로운 정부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고 저는 강조합니다. 과거 읍내에 나가면은 유일한 변변한 건물이 읍사무소와 농협 건물밖에 없었던 그 시절의 정부의 역할과 이제 민간과 시장과 기업이 사회 발전의 가장 큰 동력이 되고 있는 오늘의 현실에서 정부가 어떻게 역할할 것이냐에 대해서는 좀 바뀌어야 합니다. 마치 초등학교 시절의 부모의 역할과 대학교를 다니는 자제분의 부모의 역할이 바뀌어야 되는 것처럼 정부가 민간과 시장을 주도하기 위한 자기 주도성을 어떻게 발휘할 것이냐에 대해서 정부와 행정이 바뀌어야 합니다. 이 효과적으로 바뀌고 효과적으로 작동하는 지방정부의 모습을 국민들에게 어떻게 보여줘야 될 것이냐 하는 것이 지방정부를 책임지고 있는 저희 입장에서는 가장 큰 고민이라는 말씀을 올립니다. 또한 지방자치 나라 대한민국으로 가기 위해서는 이 출발점이 가장 효과적으로 빠른 출발점이라는 것을 저는 먼저 여러분들과 함께 공감하고자 합니다. 다만 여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늘 대한민국 전체로 보면 대한민국 국민들에게는 끊임없이 정치와 정부를 불신하라라고 하는, 또 대한민국 정부와 정치가 참 한심하다라고 하는 소식이 너무 자주 들립니다. 그러나 이 정치 불신과 정부에 대한 불신이 결과적으로 누구의 이득인가? 그것이 국민의 이득인가?
제대로 된 정부, 효과적으로 작동하는 정부와 행정에 대해서 끊임없이 그것에 대한 신뢰를 깨뜨리고 그 신뢰를 깨뜨림으로 인해서 국가의 미래에 대한 국가공동체의 장기적 과제를 이끌 수 있는 지도력 자체가 자꾸 상실되어지는 오늘날의 대한민국 정치와 정부의 악순환처럼 지방정부도 똑같은 악순환에 빠집니다. 계절마다 시도 때도 없이 늘 주기적으로 지방정부 무능과 부패를 질타하는 사건 사고가 늘 탑에 떠오릅니다. 그러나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국민 여러분께 송구스러운 말씀과 함께 이해와 또한 국민들의 깊은 해량을 구하고 싶습니다. 많은 경우 그것은 너무 과장되어 있습니다. 지방정부가 무능하고 지방정부가 부패했고 지방정부가 선심성 행정으로 나라 거덜낼 것처럼 주기적으로 이야기하는 이 여러분들께 들리는 이 소식은 제가 볼 때 너무 과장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 10년 됐나요? 용인시청의 초호화 과대청사 논쟁이 있었습니다. 9시 뉴스에 그냥 대문짝만하게 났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가난구제는 나라도 못해 지 팔자치가 타고나는 거야 라고 이야기했던 그 나라로부터 대한민국 국민들은 정부가 좀 더 사람들에게 균등한 기회와 보장을, 삶의 조건들을 보장해달라고 정부에게 역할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 역할이 부여됨에 따라서 옛날에 예측될 수 없었던 많은 행정적 소요가 늘어나고 있고, 이 늘어난 행정적 소요는 정부 형태의 어떠한 형태로든 간에 정부 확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그 용인시청은 좁아 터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들리고 있는 지방정부의 무능과 부패 담론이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지방자치로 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 지방정부의 책임자로서 국민 여러분들께 이렇게 호소드립니다. 최선을 다해서 지방정부가 국민들에게 가장 효과적으로 대응하는 지방정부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방정부를 신뢰해 주십시오. 가장 효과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주기적으로 지방정부의 무능과 부패론이 들릴 때면 한 번만 더 좀 생각해 주십시오. 지방공직자들 실력 없어서 무책임해서 그러는 거 아닙니다. 뭔가 오해가 있습니다. 라고 한 번만 더 좀 생각해 주십사 국민 여러분들께 호소드리고 이 자리를 메우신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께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중앙에서 하는 것은 세련돼 보이고 실력 있어 보이고 지방은 뭔가 무능해 보이고 뭔가 조금 잘 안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것이 인종차별과 다를 게 뭐가 있죠?
뭔가 흑백 인종차별에서 흑인은 뭔가 범죄율이 높고 흑인은 뭔가 무지해 보이고 흑인은 뭔가 무능해 보이는 그 담론이 결과적으로 인종차별을 성립시키는 사상적 토대 아닙니까? 오늘날 지방자치 나라 대한민국으로 가는데 가장 그 내부적으로 걸림돌이 뭡니까? 바로 지방에 대한 무능과 부패론입니다. 그래서 거듭 저희들은 말씀드립니다. 230명의 시장 군수 구청장님들과 17분의 시도지사님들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호소드립니다. 지방정부 책임있게 꾸려나가겠습니다. 어떠한 위기와 재난과 지역 주민들의 생활상의 구체적인 어려움에 가장 효과적으로, 가장 세밀하게, 가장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지방정부의 모습을 국민 여러분께 보여드리기 위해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것이 저는 지방자치 나라로 가는 첫 번째 우리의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저는 모든 분께 제안합니다. 이 지방자치 나라로 가는 것은 단순하게 많은 지방의 의원들, 많은 지방정부 공무원들이 좀 더 한 자리라도 또 권한 하나라도 더 확대해보고자 하는 중앙과 지방 간의 싸움이 아닙니다. 오늘날 여야 대선 후보 모든 분들이 경제민주화를 얘기합니다. 아니, 전 세계 모든 지도자들이 경제민주화와 양극화와 오늘의 세계화된 자본의 이동에 따른 국가행정의 무기력증 앞에 다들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풀겠습니까? 동네의 이마트와 롯데마트와 대형 슈퍼체인들이 재래시장을 죽이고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방식으로 풀겠습니까? 전통문화 상업 보호지역에 따라서 500m, 1km 유격지역에 대형 슈퍼체인 못 들어오게 하는 것이 그것이 구조적인 제도가 될 수 있습니까? 못합니다. 그건 궁극적인 대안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민주주의와 새로운 자본주의 시장의 번영을 요구한다면 기본적으로 대형화된 자본의 지배로부터 지역 공동체의 주민의 참여 공간과 소비자와 주권자가 참여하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그 대형 마트에 가는 사람도 지역 주민이요, 중앙정부를 지지하는 것도 지역 주민입니다. 지역 주민들이 지역의 시민이 되고 지역의 소비자로부터 지역의 공동체의 마을 사람들이 관점으로 설 때야만 이 세계화된 자본의 이동에 따른 지역경제와 양극화의 문제를 풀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20세기 방식의 중앙 집중화된 국가적 리더십으로는 오늘의 이 위기에 대응할 수가 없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지방자치입니다. 그래서 많은 나라들이 지방자치를 노력하고 있고, 프랑스 같은 경우는 1950년서부터 지난 60년 동안 2003년도에 그 결론을 봤던 분권형 헌법 개정을 50년의 결과 만에 프랑스는 헌법 개정에 성공했습니다.
21세기 국가의 미래는 누가 어떠한 형태로든 간에 호스트 컴퓨터와 중앙 집중화된 리더십으로부터 인터넷 시대에 걸맞는 지방 병렬화된 생산성을 높이는 국가 운영체제를 만들 것이냐. 이것이 모든 전 세계 선진 국가들의 민주주의의 과제이고 경제의 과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날 우리 세계화가 안고 있는 모든 전 세계 민주주의의 위기를 극복하는 유일한 대안은 지방자치입니다. 분권화된 작은 지방정부가 효과적으로 주민에게 대응하고 그 삶의 공간으로부터의 지방정부의 유권자가 갑과 을의 민주주의가 아닌 주권자로서 참여할 수 있는 제도적 길을 열어놔야만 소비자가 생산자가 되고 생산자가 소비자가 되고 노동자가 자본가를 이해하고 기업가가 노동자를 이해하는 서로 상생의 민주주의의 제도적 틀을 만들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20세기 버전업된 민주주의입니다. 지난 컴퓨터로 치면 MS-DOS 시절이 있었고 윈도우 3.0 시대가 있었고 윈도우 9.5, 95 시대가 있었고 지금은 스마트폰에 iOS나 안드로이드 폰 체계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Operating system입니다. 영어로. 국가의 운영 원리가 이제 분권과 지방자치 원리로 바뀌어야 합니다. 이 국가의 미래 비전을 놓고 우리는 지방자치와 분권의 시대로 가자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지방정부의 책임자로서 중앙정부로부터 권한 하나 더 얻자라고 하는 싸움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모두의 미래를 위한 우리의 제안입니다. 저는 오늘 이 논의가 그런 점에서 많은 선생님들에 의해서 더 뒷받침될 것이고 대선 후보님들이 메시지와 직접적인 참여와 격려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이러한 의제가 모든 국민들께 함께 동의되어지고 인식이 공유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 마치겠습니다.